굿티비는 KAIC 글로벌 창업 보육센터와 함께 크리스천 청년들의 창업을 돕기 위한 글로벌 청년 창업 오디션을 진행 중입니다. 매주 오디션 본선에 오른 팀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체험여행이라는 독특한 아이템으로 대기업 중심의 국내 여행업계에 도전장을 낸 팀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정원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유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유입니다.
大家好，我们是分享韩国。我们的创业内容是为中国的自由行游客提供旅游体验商品的平台。
공유한국 오선미 대표는 우리나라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늘고 있는 데 반해 만족도는 낮고 재방문율도 떨어지는 현실에 주목했습니다. 오 대표는 대부분의 중국인 관광객들이 쇼핑과 식도락 관광 등 제한적인 여행만을 하고 돌아가는 것이 안타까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은 그게 다가 아닌데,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원하는 한국도 그게 아닐 거라고 저는 확신을 했고, 그래서 보고 그냥 느끼는 여행에서 체험하는 여행까지 할 수 있도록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거고요.
공유한국은 차별화된 개별 여행을 선호하고 특히 한류에 관심이 많은 삼십 대 중국 여성들을 타겟층으로 삼았습니다. 이들은 작은 규모의 학원, 소상공인 등과 연계해 관광객들이 케이팝 댄스 강좌를 듣고 한국 여배우들의 메이크업 방법을 배우며 쌈밥 도시락 만들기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양한 콘텐츠들을 보다 생생하게 전하기 위해 오 대표와 두 명의 직원들은 미리 직접 체험해보고 이를 영상으로 제작해 중국 내 온라인 매체에 올리고 있습니다. 오 대표는 자신들의 상품이 한국을 찾는 중국인들에게는 만족을 주고 내수 침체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들에게는 매출을 올려주는 모두가 행복한 사업이 되길 소망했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하면서 조금 더 저희가 성장을 하고 수익을 내게 되면 중국에 있는 저소득층이나 소외된 계층에 조금 더 이제 사회 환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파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글로벌 청년 창업 오디션 시즌 일 예선을 통과한 열한 개 팀은 매주 크리스천 씨이오들의 멘토링을 받으며 오는 구월 삼일 있을 본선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본선을 거쳐 오는 시월 결선에서 최종 우승하는 팀에게는 상금 천만 원과 창업 기회가 제공됩니다. Goodtv 뉴스 정원입니다.